오픈캠퍼스는 교육 분야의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주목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특히 팬데믹 이후 온라인 교육 플랫폼의 중요성이 크게 부각되었고, 이런 흐름 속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교육 시스템이 혁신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오픈캠퍼스는 탈중앙화된 생태계를 통해 혁신적인 교육 방식과 커뮤니티 참여를 장려하는 프로젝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오픈캠퍼스는 일시적인 폭락 이후 시장에서 고래라 불리는 대형 투자자들의 수상한 매집 신호가 포착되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형 투자자들의 움직임은 종종 향후 가격 상승의 전조로 여겨지기도 하는데, 이는 오픈캠퍼스의 기술적 가치와 교육 분야에서의 활용 가능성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와 함께 상세한 내용 안내해드릴게요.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죠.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매우 커요. 이는 오픈캠퍼스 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해요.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아요. 현재 오픈캠퍼스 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이에요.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이에요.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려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려요. 급등 후 대처를 고민하기보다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 답답함과 불안감이 해소될 것이에요. 자료 마지막에는 세력들의 펌핑 시간대, 가격대, 매수, 매도 지점, 그리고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모두 담겨 있어요.